아, 아니 진짜 언니 감사합니다.
갑니다. 좀 마음을 담은 또 손편지가
네.
아, 있으니까 그거 빼먹지 말고.
있으니까.
왜 입술 왜 떨려?
이런 거 안 너무, 너무 감동이에요.
그럼 울었죠. 울어. 컨디션 괜찮아요?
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
네.
생각지도 못한 사랑을 전달받았습니다. 아까 너무 감동, 감동을 받아가지고 눈물이 왈칵 났는데요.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. 뭐가 이렇게 똥똥하게 뭐가 많아요. 무엇보다 이것도 감동이지만 이 사랑, 정말 많은 이 사랑.
봉투 없는 애 한 명 있네. <laughs> 편지지 자르네. <laughs> 반으로 편지를 자른 친구 한 명 있네.
반으로 편지지를 자른 그렇지만 사랑. 너무 핑크핑크한 네, 세트 너무 감동입니다.
진짜 다 핑크네.
뭔가 깡깡 많은데요.
거기 과연, 거기 과연 욕조가 있을 것인가?
베스, 건. 아,
제발.
대박. 욕조가 있을 것인가. 이거 챙겨가서 할 수 있을까? 또 비타민.
비타민 네 개가 있어요.
비타민 필수죠.
이거는 약간 땀을 닦는 것 같아요.
너무 필요한, 거기 엄청 덥다고 하는데 땀날 때마다 닦을 수 있는.
어, 파우더 실.
그다음에
이거 땀 닦는 물티슈.
케어, 진정 케어. 아주 너무 센스가 넘치는 가그린. 와. 나 이거 어제 살라고 하다가 안 샀거든요.
아, 아, 너무 잘했다.
칙칙이로 샀거든요, 대신. 와, 너무 잘했다. 감사합니다. 이 캔디는 지금 하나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서연 씨, 아침부터 이렇게 먼 길 와주시고 우리 보려고?
네, 제가 육포를 준비했는데, 아, 어, 여기 또 제가 아, 출근하는데 좀 일찍 왔어요. 그래서 좀 일찍 왔어요. 근데 이제 육포를 제가 맛있는 거 샀는데, 치즈 육포 샀는데 <laughs> 육포 못 가져간다고.
웬일이야. 아, 그냥 육포도 아니고 치즈 육포 샀는데 괜찮습니다.
에, 이제 뭐, 그러니까 공항에서 드세요.
네, 공항에서 대기하면서 네, 먹으면 됩니다.
네, 공항에서 이제 지루하실 테니까. 이제 또 휴족 시간이라.
이렇게 웬일이야. 고마워. 감동.
언니 안 울어요, 오늘은?
또 사랑을 또 전달받고 갑니다.
언니 오늘은 안 울어요? <laughs> 오늘 안 울어요?
<laughs> 마음으로 지금 울고 있잖아.
<laughs>
안 보여?
어떠세요?
기분이요?
네. 어제 몇 시에 주무셨어요?
너무 저 짐 싸다가 한 시 넘어서 잤습니다.
저는 어제 설레서 잠을 못 잤어요.
전 잠은 잘 자요.
음, 전 못, 잠 못 잤어요.
설렘 이런 거 없습니다.
그래서 비행기에서 자면 되니까.
비행기에서 자야죠.
네. 언니 어제 몇 시에 주무셨어요?
열두 시요? 전 자꾸 아들이 잠이 안 온다고 왔다 갔다 거려서 일찍 못 잤어요. <laughs>
미국 출국하기 세 시간 반 전. 기분이 어떠신가요?
왜, 왜, 왜 저러요?
<laughs> 아, 계산한 거예요. 지금 우리 몇 시 비행기였는지. 네, 이제 공항에 도착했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?
아직 얼떨떨하면서도 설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
기대되시나요?
네, 기대됩니다.
네.
아주 많이.
저도요.
그게 안 되는 말투인데요.
<laughs> 아, 지금 어제 잠을 못 자서 조금 피곤해요.
근데 이거 참 딱.
갑니다. 아주 여유롭게 들어와서 아직 지금 대기 중이에요. 귀여운 루피. 가자. 간다. 미국으로 갑니다. 미국에서 만나요. 열 시간 넘게 비행.
오, 기내식 몇 번?
기내식 두 번.
두 번?
네.
오케이.
오케이, let's go. Let's go. 이제부터 영어만 쓰기.
Let's get it. <laughs>
<laughs> 이제부터 영어만 쓰기.
Yeah.
영어 이름 있어요?
Nope.
영어 이름.
저 민디.
민디?
인디?
나 벨라.
벨라?
벨라?
오케이.
어, 민디 벨라. 오빠도 하나 만들어.
하나 만들어?
어.
열 시간 동안 생각해볼게.
<laughs> 오케이.
거기 두 분 어디 가세요?
저희 미국 가요.
아메리카노! <laughs> 아이스예요? 핫이에요? 바이바이.
윤주 언니는 시차 적응을 한다고 안 드신대요. 열여섯 시간 금식을 하면 시차 적응이 빨리 되는 건가요?
열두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.
그 결과가 있는 건가요? 근거가 있는?
아, 아, 네. 프로 출장러 형부가 얘기해 주셨.
아, <laughs>
그리고 그 제가 올려드렸던 자료에서.
네, 아, 네. 어, 메뉴가 장난 아니에요. 김자반도 나오고 비비고에서 초점이 안 맞네.